안녕하세요. 발짝부부 아이.
조아입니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저희가 지금 출산한 지가 한 오십 일 정도 됐는데요. 아, 아이가 태어나고 난 뒤 저희 부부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야기에 앞서 먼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아이를 낳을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요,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빨리 낳으세요.
아, 이제 백 퍼센트 여러분 진짜 공감. 저희 마흔 줄에 낳으니까 와 진짜 너무 힘들어요. 지금 이거 안고 있는데 한, 한두 시간 앉잖아요? 손목이 나갈 것 같아요. 손목도 덜덜. 제 육아 난이도 너무 헬이에요, 헬.
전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뭐요?
제 관절이 이렇게 많은 줄 이제 알았어요.
또 무슨 뜻이에요?
진짜 마디마디가, 마디마디, 진짜 모든, 모든 관절의 마디가 다 아프고요.
모든 관절이 다 아파?
그 옛날 어르신들이 찬바람 쐬지 말고 뭐 찬물로 찬물 닿지 말고 조심해야 된다, 옷 다 따뜻하게 입어야 된다, 그런 이유를 제가 이제 알 것 같아요.
음. 음. 아, 진짜 고생. 진짜 여자, 여자들 고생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도 다행인 게 제가 이제 그 아이 낳기 전에 주변에 이제 선배들이 너 아이 낳으면은 예민해지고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지고 부부끼리 싸움 엄청 많이 한다, 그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저희는 뭐 크게 뭐 다툼 없이 잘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하세요?
뭔데요?
제가 희생하고 많이 인내하기 때문이에요. 그걸 모르셨어요?
오늘 싸울게요. 아, 오늘 싸우겠습니다.
싸워요?
언성 높여?
옆집 다 들리게 한번 해봐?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 우리 아이가 태어난 뒤에 우리 부부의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 아이님 한번 말해보세요.
네. 저희 부부는 항상 같이 붙어있는 편이거든요. 어디 갈 때도 같이 가고 뭐 할 때도 같이 하고 이러는 편인데, 심지어 그 편의점에 밤에 과자 사러 나가는 것도 같이 가는 스타일인데, 아이가 태어나서 저희 부부 사이를 완전 갈라놨어요.
그쵸? 저희는 뭐 지금 현재 별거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laughs> 거의 별거예요. 데이트 없습니다. 뭐 어딜 가 가기는.
네.
그리고 심지어 집에서 밥도 다 따로따로 먹어요. 같이 못 먹습니다.
음.
그리고 잠도, 잠도 같이 못 자. 잠도 거의 따로따로. 왜냐면 아이가 새벽에 계속 울기 때문에 내가 달래고 다음에 뭐 아이님이 달래고 뭐 이러는 것 같아요.
아, 그, 부- 그거 알지?
어.
새벽에 애기 울고 깨면 울, 울 때 부부끼리 눈치 싸움 시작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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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 싸움?
어. 오빠 솔직히 조아님이요, 새벽에 애기가 깨서 울면은 모르는 척 자고, 있, 자고 있었던 적 있죠?
음. 뭔, 아, 저, 없- 뭔 소리 하는 거 좀 없어요. 그런 적, 그런 적이 없어요.
거짓말하지 마.
<laughs> 내가
옆에서 그러, 아니 애가 바로 옆에서 그렇게 우는데 그냥 이 악물고 그냥 안 일어나고 있더라?
이런 오해입니다. 저는 그때 렘 수면 상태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깊은 수면 상태를 못 들은 거지.
말도 안 돼.
모함하지 마. 지금 나 고소할 거, 저 고, 고소하겠습니다.
말도 안 돼, 진짜. 야, 이거, 이거 삼십 센티미터거든?
모함하지 마. 잠은 잠 깊이 자는 편이에요. 모함하지 마세요.
내가 소리 지르면서 불렀거든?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자, 그리고 이게 지금 당연한 얘기일 수 있는데 아이가 태어난 뒤에 저희 삶이 이제 없어졌어요.
네.
모든 저희 삶이 아이한테 초점이 가 있어요. 거의 뭐 도우미가 된 느낌?
맞아요. 저는 제 시간이 단 일도 없어요, 지금. 문제는 조아님 출근하서가 제가 좀 심각한데요.
음.
얘가 두세 시간 만에 계속 밥을 먹고 기저귀를 갈아야 되고 트림을 시켜야 되잖아요.
음, 음.
아니, 그러면은 제가 밥을 한 끼도 못, 이렇게 차려 먹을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치.
그러다가 그냥 입맛도 없어 사실. 근데 그러다가 한 끼 좀 먹잖아? 그러면은 깰까봐 눈치를 너무 보면서 먹어가지고 그냥 입맛이 떨어져서 안 먹게 되더라고. 그래서 거기 중간에 나 젖병 소독해야 하고 설거지해야 되지, 청소해야 되지, 애기 빨래해야 되지. 육아가 그냥 집안 살림이 두 배로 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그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내가 뭐 하려고 해도 못하게 해요.
응.
설거지 같은 거 원래 내가 했는데 왜 못하게 하는 거예요?
사실 조아님한테 좀 맡기고 싶은데요. 더럽게 할까봐 불안해서 못 맡기겠어요.
뭐, 뭐 하려고 하면, 아, 오빠 애 낳아봐. 오빠 애, 애 낳, 달래고 있어. <laughs> 아니, 더 빡센 것 같아, 일이. 다 하려고 하니까. 좀 내려놓으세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저는 지금 저 씻을 시간도 없어요. 양치질도 사실 못하는 날도 있어요.
그러니까, 음, 너무 애한테 지금 초점이 가 있어.
제가 제 꼬라지 보고 거울도 보기 싫을 때가 지금 요즘에 한두 번이 아니에요, 지금.
음. 근데 그거는 전적으로 다 이렇게 육아 때문이라고 볼 수는 없. 아까, 아까 뭐 한 끼도 먹기, 못 먹어서 그렇다고 하는데, 그러기에는 좀 포동포동. <laughs> 아니, 너무, 너무 좀 과하게 아이 탓으로 몰아가는 거 아니에요? 아, 나도 그냥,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듣다 보니까, 아니, 한 끼 먹는 게 힘들다고 하는데 지금 살이 좀, <laughs> 살이 올라.
그리고 저는 프리랜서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업무 보는 시간이 좀 많은데 애 수유하고 있는데 업무 전화가 오는 거야. 그러면은 막 그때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고 애 조-, 이렇게 눕혀놓고서는 내일 좀 하려고 조용히 이렇게 업무 보고 있거든? 근데 그때 또 다시 깨가지고 울기 시작하면은 와, 진짜 하루가 너무 식은땀이 날 정도로 일 처리를 못 해가지고 내가 바로 동동 구르는 거지. 진짜 워킹맘들 마음을 제가 이제서야 이해했습니다.
저는 이제 또 저 같은 경우는 야행성이다 보니까 밤에 이제 뭐 재밌는 거 영화나 이런 거 보는데 이제 그런 게 지금 차단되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힘들지 않나.
그 원래 당연한 건데 그걸
응?
당연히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거는.
아, 왜 내가 얘기할 땐 공감 안 해줘. 난 공감해. <laughs> 아, 날 무슨 이상한 사람이야.
그건 애가 없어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라고요.
<laughs>
아, 그리고요, 또 있어요. 육아 아이템이 너무 많아.
음, 많지.
그래서 한 달짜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또 싹 다 바꿔줘야 될 때고, 애기 옷도 너무 빨리 작아져가지고 다 바꿔줘야 되는 거야.
음.
근데 애 보느라고 인터넷 할 시간도 없어 죽겠는데 애 안고 막 기저귀랑 막 이런 거 막 한 손으로 막 시키고 있는 거지.
그치. 빨리빨리 시켜야 되니까.
막 그런 게 막 너무 힘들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내 몸이, 내 몸이 너무 많이 변했어.
음. 음.
아까 날 비웃었지만 이 여자의 몸, 이 출산하고 난 몸은요, 쉽게 돌아오지 않아요. 솔직히 나 진짜 뭐지, 제일 힘든 고통이 뭐였냐면은 젖몸살 온 거. 젖몸살이 진짜 저 인생에 겪고 싶지 않은 제일 큰 고통이었어요. 그리고 피부 착색되죠? 막 이런데.
음.
아, 진짜 말하지 못하지만 근데 피부 착색 이런 거 육 개월 일 년 걸린대요. 그리고 애 백 일 정도 되면은 탈모가 오기 시작한대.
음.
그래서 그것도 너무 두렵고, 배도 나온 게 아직 다 복구가 안 됐어. 그래서 이게 복구가 될런지도 사실 모르겠거든. 진짜 이런 고통이 너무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진짜.
아, 근데 저희가 너무 안 좋은 점만 얘기한 거 아니에요?
응.
<laughs> 너무 힘든 것만 얘기했어.
말하다 보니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 지금 너무 행복한 상태고, 제가 지금 긍정적으로 변한 게 뭐냐면,
네. 원래 부정적인 사람이에요.
제가 약간 비판적이고 약간 부정적인 사상을 갖고 있는데 아이를 낳고 긍정적인 사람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출근하면은 베드로가 너무 보고 싶어요. 항상 웃고 빨리 퇴근해서 아이 보고 싶고, 제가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응. 그치. 응. 그러면은 퇴근하고 와가지고 한 시간 정도 육아하고 난 뒤에는 어?
음. 음.
똑같아요, 마음이?
그때는 이제 다시 또 회사 가고 싶고 <laughs> 야근을 하고 싶고. 아이님 어떻게 바뀌었어요?
저는 제가 아이 낳기 전에는 아, 모성애가 있는가 없는가 약간 헷갈렸는데 아기 낳고 나니까 너무 이쁜 거지, 얘가.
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너무 귀엽고 그냥 막 볼에 막 뽀뽀를 막 이쪽 저쪽 막 다 해주고 싶고.
저희 맨날 서로 뽀뽀하려고 막 안고.
어, 어, 응. 그러니까 세상이 달라졌지, 얘를 낳고 나서.
맞아 맞아.
어, 너무 귀엽지.
너무 좋아.
내가 이렇게 이쁜 애를 왜 하루라도 빨리 좀 낳았어야 되는데 왜 안 낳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laughs> 그렇게 이뻐요?
네.
그럼 그 이쁜 둘째도 한번 낳아볼까요?
어떻게? 그러면은 또 육아 힘든 점도 또 두 시간 정도 나열해 볼까요? 네?
긍정적으로 저희 부부의 삶이 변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면서 <laughs> 급하게 마무리.
세상이 아름다워졌어요, 여러분.
네. 네. 앞에 했던 말들은 그냥 푸념이고 사실 진짜로 아이 낳아서 너무 행복하고 진짜
네, 네, 네. 얘가 이 집에 있는 게 신기해요.
맞아. 맨날 신기해.
응.
음, 너무 귀여워.
어쩌다가 우리 집에 왔어?
그니까. 어, 아, 얘, 얘가 돌린 거야.
입에다 하지 말라고. 진짜.
어, 봐봐.
아유,
보레, 보레 하려고 하는데, 보레.
입에다 하지 마. 입에다 하지 마.
아, 얘가 하고 싶어가지고.
싫대잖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이뻐.
다리 와.